안녕하십니까, 블라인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딱 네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이 네 가지를 얘기하기 위해서 먼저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그동안 많은 댓글들을 받았고 많은 좋은 말씀 해주신 분도 많고 욕을 하신 분도 많고 정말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걸 유튜브를 하면서 더욱이 많이 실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처음에는 참으려고 많이 노력도 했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너무 심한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참다가 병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건 광고예요. 광고. 요새 유튜버 분들 사이에서 뒷광고로 인해서 대형 유튜버들이 하나둘씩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약 7개 정도의 광고 문의를 받았습니다. 광고 제안 메일을 받았는데 한 건도 진행한 적이 없어요. 단 한 건도. 그리고 혹시라도 제 영상에 유료 광고 포함이라는 이런 문구가 붙어있는 영상도 없어요. 지금 이런 시즌 같은 경우에 이 뒷광고가 논란이 되는 이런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미 돌렸을 거예요. 이미 유료 광고 포함이라는 문구를 넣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진행한 게 없기 때문에 그거 유료 광고 포함이라는 문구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용품 리뷰를 많진 않지만 한 3개 정도 올렸는데 하나는 핸드폰 거치대고요, 하나는 송풍 시트, 하나는 그 유막 제거제하고 발수 코팅제. 이거는 다 제가 필요해서 산 거고 돈 주고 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고 여러분들께 이건 추천해도 되겠다 싶어서, 그건 순전히 이제 제 기준이지만 추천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그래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은 거고요. 절대 업체로부터 어떠한 광고비나 협찬 이런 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 제품을 대여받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광고비를 받고 여러분들께 속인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써보고 좋다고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드린 거예요. 얼마 전에 그 핸드폰 거치대를 너 때문에 사서 실망 정말 많이 했다, 그리고 육두문자까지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신 분이 계신데 제가 그 댓글을 보고 그분께 답글을 달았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면 우선 저한테 보내달라, 제가 새 가격에 사겠다, 그냥 사는 게 저는 마음이 편해서 그렇게 댓글을 달고 제 메일 주소까지 써드렸습니다. 메일 주소로 연락이 오면, 연락처가 오면 진짜 살려고 그랬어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냥 사서 부모님 드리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는 광고를 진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문의는 해당 업체에다가 하셔야지 저한테 해봤자 그쪽 직원도 아니고 일개 그냥 소비자이기 때문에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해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기본적으로 추천은 드리지만 구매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정말 좀 당부드립니다. 안 사셔도 돼요. 더 좋은 제품이 있다, 그거 사시면 됩니다. 안 사셔도 돼요. 앞으로 제가 올릴 영상들 광고면 광고라고 얘기하고 문구 포함하겠지만 그냥 제가 사서 올리는 제품들 정말 하나도 안 사셔도 됩니다. 정말로.
뒷광고 지금까지 한 건도 진행한 적 없고요. 광고문이 들어왔던 것도 한 번도 진행한 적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나중에 뒷광고로 인해서 어떤 영상으로 인해서 사과 방송을 찍게 되는 날, 저는 그 영상을 마지막으로 채널 그냥 삭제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할게요. 뭐 영상을 삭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채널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약속 드릴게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두 번째, 초심. 많은 분들이 초심을 잃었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뭐 처음에 시작했던 주제와는 지금은 연관은 돼 있지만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주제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제가 이제 구매할 차종이고 그에 관해서 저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게 됐고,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그냥 알아듣기 좀 번거롭지 않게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솔직히 그때도 욕을 많이 먹었어요. 딜러분들한테 좌표가 찍혀가지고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뭐 초심을 잃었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의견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다라고는 말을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 요새 유튜브가 너무 기업화되고 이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같이 혼자 촬영하고 그리고 본업이 따로 있고 전업 유튜버가 아닙니다. 제가 제 입으로 유튜버라는 이 말을 하기도 조금 민망한데 저는 전업으로 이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본업이 있습니다. 본업도 열심히 해야 되고 이것도 열심히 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를 할 시간은 주말밖에 없어요. 주말에 다 인터뷰 나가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많아야 3개, 보통 2개, 적으면 1개 정도 업로드를 하는 거고요. 밀려있는 게 많아요. 신차 구매에 대한 영상도 밀려있는 게 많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찍고 최소한의 편집만 하고 바로 올리겠지만 밀려있는 게 많고 저 혼자 하기 때문에 벅찬 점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뭐 주변에 지인이 없는 것도 아니고 친구가 없는 것도 아니고 저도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면서 스트레스를 좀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으시면 푸시잖아요. 저도 똑같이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초심을 잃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앞으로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 않도록 조금 더 노력해서 영상을 좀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함 영상에 관한 악플인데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결함 채널이 오토포스트입니다. 오토포스트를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정말 객관적으로 사실 확인까지 다 하셔가지고 제 일개 개인이 운영하는 데보다 더욱 전문적으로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오토포스트를 꼭 챙겨봐요. 나중에 채널이 커지면 그런 팀을 꾸려서 하고 싶기도 합니다. 결함 영상의 의도 자체가 한 차종이나 특정 차종이나 특정 기업을 까내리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국산차를 타고 있고요. 저도 불량으로 인해서 현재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결함 영상을 인터뷰 형식으로 나가는 이유는 실제로 정말 구매한 차주분이 맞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전화로 하는 거랑 직접 뵙고 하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직접 주말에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모두는 아니지만 몇몇 분께서는 영상이 올라간 뒤로 아무 말도 없던 제조사 서비스 센터가 직접 연락이 와서 경영진까지 영상이 다 올라갔으니 처리를 해주겠다, 직영에서 출장 와서 차 가져가고 고쳐서 다시 가져다 준 경우도 있습니다. 차주분들이 되게 좀 좋으세요. 다들 덕분에 이렇게 조치에 대해서 만족은 못하지만 조치를 취해 줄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럴 때 가장 뿌듯합니다. 가장 뿌듯하고, 결함 영상을 올릴 때 가장 많이 댓글 달리는 게 아, 왜 사냐, 그렇게 결함이 많은데 왜 사냐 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현실과 괴리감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런 댓글을 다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차 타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댓글만 보면 한국의 83%가 다 외제차, 아니 99%가 그냥 수입차여야 되고 1%가 저같이 그냥 돈 없는 서민들이 국산차를 살 수밖에 없어서 그런 차를 타고 다니는 그런 현상이 벌어져야 되는데 실제로 도로에 나가보세요. 뭐 서울은 비싼 차들, 외제차들 많이 많지만 솔직히 지방에도 예전보다는 많아졌어요, 수입차가. 근데 아직도 국산차가 눈앞에 많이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 분들은 솔직히 이런 말 드리긴 좀 뭐하지만 어떤 차 타시는지 진짜 궁금하고 유튜브 댓글에도 인증이 가능하면 좀 인증을 한번 해달라고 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솔직히. 뭐 얼마나 좋은 차 타시길래 그런 이야기들을 서슴없이 차주가 고통을 받든 스트레스를 받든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든 말든 그렇게 쓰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왜 방송에 나와서 징징대냐, 네가 사놓고 왜 방송에 나와서 징징대냐, 이런 댓글들 정말 많이 달리는데 예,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할 정도면 그동안 얼마나 답답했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이라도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와 인터뷰하신 분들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 유튜브나 뭐 다른 커뮤니티에나 이런 걸 올리면 댓글이 워낙 차주 까는 글이 많아서 솔직히 좀 상처를 받으실 수 있다, 괜찮으시겠냐라고 양해를 좀 구합니다. 이렇게라도 해야 좀 괜찮지, 아니면은 정말 차주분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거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차량에 문제가 다 생기면 속 시원히 대응해주면 이렇게 나오실 일도 없고요. 이런 동영상을 촬영하지도 않을 겁니다. 이게 키보드로 너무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마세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어그로. 진짜 어그로 존나 끄네. 조회수 빨려고 작정했네. 예, 뭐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저는 단언컨대 지금까지 썸네일에 들어간 문장들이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차주분들이 직접 얘기해준 부분에서 일부 발췌를 해서 제가 거기에 쓰는 거예요. 썸네일에. 이 썸네일에 쓰고 좀 그냥 잘 보이게끔 크기와 색깔만 조절을 하는 겁니다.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게 아니라 차주분들이 하셨던 말을 일부 발췌를 해서 썸네일에 넣는 거예요. 뭐 어그로가 나쁘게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유튜브 지금 생태계가 그렇습니다. 클릭을 못 받으면 끝이에요. 끝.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 주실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연예인도 아니고 원래 이런 방송 쪽 이런 일을 아예 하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보다 고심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 뿐입니다. 영상을 좀 쭉 보신 분들은 이게 어그로가 아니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영상을 쭉 볼 만큼 우리들은 그렇게 타인에 대해서 배려심이 깊지 않습니다. 저조차도 영상을 볼 때 엄청 많이 넘겨서 보거든요. 여러분들도 똑같은 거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나쁘다는 게 아닌데, 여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저는 결백합니다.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차주분들이 일부 말씀하신 그런 문장들에서 발췌해서 이렇게 넣고, 사진들도 뭐 해당 차종의 사진이나 혹은 촬영본 일부에서 캡처를 해서 사용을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없는 말로 이렇게 어그로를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걸 소스로 활용해서 썸네일을 만든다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솔직히 이 유튜브를 약 한 10개월 정도, 11개월 정도 운영하면서 처음에는 악플이라도 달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관심을 받는 거니까요. 저는 관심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미 유튜브를 시작했으면 그래도 관심을 받아야 저도 어떤 영상을 만들 동기부여가 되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관심을 받고 싶었는데 악플을 너무 많이 10개월 동안 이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정말 말씀을 한 번은 드리고 싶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앞으로 모두가 저를 좋아해 줄 순 없지만 그래도 응원해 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많게끔 노력하고, 그리고 영상도 한쪽에 편향되지 않게끔 신차 구입에 필요한 정보들이라든지 썬팅 브랜드에 대한 필름 정보들이라든지 차량 용품들 같은 것들, 그런 것들도 좀 빨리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아닌 제가 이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